하십시다. 하나님, 오늘 새 부부가 탄생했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의 이야기로 가득 찬 간증이 담긴 책이 출판되어 세상에 나왔습니다. 아무쪼록 오늘 결혼하는 부부와 출판되는 책이 예수님으로 가득 찬 기도가 넘치는 순종의 열매를 거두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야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두 분 가정이요 출판되는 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특별히 결혼하는 부부에게 가정에 필요한 은혜를 주시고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는 복된 가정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. 건강을 주시고 사역을 감당하는 데 필요한 것으로 주님이 후원하여 주시옵소서. 은사도 주시고 사랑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재정도 후원하여 주시옵소서. 그리고 두 분 곁에 좋은 동역자들을 보내주시옵소서. 가정을 만드시고 좋은 책이 나오게 해주신 그 주님, 그렇게 축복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이제 성혼 공포하겠습니다. 이제 차상기선교사와 이순오집사는 오늘 하나님과 여러 증인들 앞에서 진실한 마음으로 혼인서약을 하고 사명선서를 하였기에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이 두 사람이 부부됨을 공포합니다. 하나님이 이들을 짝지어 주셨으므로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사람들이 저들을 나누지 못할지니라. 아멘. 힘차게 박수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. 특별히 저 촬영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시간 저거 기념 촬영할게요.